네. 일단 문제 한번 읽어보면은 250의 가장 작은 자연수 a를 곱하여 어떤 자연수 b의 제곱이 되게 하려고 한다. 이때 a 플러스 b의 값은 이라고 했으니까 일단 250을 소인수 분해해서 <clears throat> 나타내면은
5로 안, 2로 했잖아. 5가 아니라.
이렇게 해서 이걸 나타내면 2 곱하기 5의 세제곱이 되는데, 근데 어떤 자연수 b의 제곱이 되게 한다 했으니까 지수가 짝수가 되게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 지수 짝수가 되게 하려면 2는 지금 한 번 곱해진 거니까 2가 제일 작은 수로 구해보면은 2의 2제곱이 되게 해야 되니까 2를 한번 곱해줘야 되고, 여기서 지수가 짝수가 되려면은 3에서 4가 되게 해야 되니까 5도 한번 곱해줘서 2 곱하기 5 해서 10을 곱해줘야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A는 10이 되고요. 근데 어떤 자연수 B의 제곱이 되게 하려고 했으니까 지금 제일 처음에 250이라고 했으니까 250에다가 A인 10을 곱해줘서 2500이 어떤 자연수 B의 제곱이 된다는 걸 알 수 있는데, B의 제곱이 되려면 2500은 50의 제곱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B의 제곱은 그러니까 B는 50이 됩니다. 근데 이때 A 플러스 B의 값이라고 했으니까 A 플러스 B는 10 플러스 50이 되니까 답은 60 해서 답은 3번.
이해했어요?
네.
네.
알아들었어요?
네.
잘했어요. 잘하네. 자, 근데 설명할 때 봐봐. 2가 한 마리 있죠?
네.
5가 세 마리 있잖아요. 그죠?
네.
근데 여기서 자연수 A를 여기에다 자연수 뭐 A를 곱한다는 거예요. 그죠? 곱해서 뭐가 되냐면 B의 제곱. 어떤 자연수 B의 제곱이 돼야 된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2가 한 마리밖에 없잖아. 짝수기가 되니까 2가 하나가 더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요 A에는 2가 하나 더 필요하다. 5가 몇 마리 있어? 세 마리죠. 홀수개니까 하나가 더 필요한 거죠. 그래서 5 하나가 더 필요하다.
네.
이렇게 되면 2가 두 개가 되고, 그죠?
네.
5는 네 개가 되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2가 두 개, 5가 네 개 이렇게 된다는 뜻이고, 맞죠?
네.
그럼 얘는 무슨 말이냐면 2의 제곱에다가 얘는 5의 제곱의 제곱 이렇게 되면 4제곱이 되는 그런 형태가 되죠.
네.
맞죠?
네.
그러면 요 제곱이, 요 제곱 빼고 나면 2하고 5의 제곱이 돼요. 그러니까 얘는 이런 식이야. 2 곱하기 5의 제곱의 제곱 이렇게 된 거랑 똑같아요.
네.
네.
그러면 어떤 수의 제곱인데 이게 b잖아. b의 제곱이 되니까 이 값이 뭐야? 25 곱하기 2죠.
네.
그럼 얼마 얘가?
50, 50,
25 곱하기 2니까 얼마? 50의 제곱. 이렇게 돼서 b제곱이니까 b가 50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50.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3 곱하기 5의 5제곱 이렇게 나와 있다 이거.
네.
어떤 수가? 그럼 3이 몇 개 있어?
한 개
한 개밖에 없으니까 3 하나 더 필요하겠어? 안 필요하겠어?
필요해요.
필요해요.
얘는 5가 5개니까 홀수개니까 한 개 더 필요하겠어? 안 필요하겠어?
필요해요.
필요해요.
이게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뭐가 필요한 거야? 3, 5, 15가 필요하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럼 여기 할 때는 얘가 정리하면 3이 2마리, 5가 4마리, 6마리구나. 6마리가 되니까 얘를 어떻게 해야 돼요? 3, 2가 2마리고 얘는 5의 세제곱의 제곱으로 되는 거지.
3.
이렇게 전체적으로.
네, 네.
제곱을 묶어낸 거랑 똑같은 거예요.
네.
이해됐죠? 물론 다 곱해서 해도 되는데 그럼 얘가 얼마인지 판단하면 되는 거야. 5를 3번 곱하면 얼마야? 125죠. 거기다 3을 곱해봐요. 5, 3, 15, 3, 2, 6, 7, 3, 375에서 375에 제곱하니까 B는 375. 예를 들면 이게 된다 그러면 A하고 B를 찾아낼 수 있는 거죠. 자, 이해되나요?
네.
조금 어려운 것까지 설명했고 선생님이 지금 조금 고등학교까지 어떤 개념까지 여기 살짝 들어가겠어요. 선생님 봐요. 어차피 여러분 중학교도 하지만 고등학교도 해야 되니까 선생님 보세요. A의 제곱, B의 제곱. 그럼 이거는 A, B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어요?
네.
네.
제곱이 사실은 각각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 각각 들어간 게 묶어낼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네.
A의 제곱, B의 4제곱에서 만약에 제곱으로 묶으면 A 한 마리, B 두 마리의 전체 제곱 이렇게도 묶을 수 있다는 거.
네.
가능해요?
네.
네.
그럼 얘가 들어가 봐요. A 제곱, A 대제곱.
네.
자, 3의 제곱의 세제곱. 이건 뭐예요?
3의 5제곱.
음.
이거하고 이걸 곱할 수 있어요.
3의 6.
3의 6제곱이랑 똑같아요. 왜 그러냐면 3의 제곱이 3개가 있다는 거니까 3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 이게 하나 둘 셋, 얘가 3개가 있다는 거예요.
네. 제곱.
3개가 곱해졌다.
네.
네.
그럼 얘는 3이 2개, 여기도 3이 2개, 여기도 3이 2개, 이렇게 하니까 3이 6개.
네.
이게 6마리 있다는 것은 이렇게 곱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네.
이해되죠?
네.
그래서 A의 m제곱에 n제곱이라는 게 있다고 하면
네.
네.
얘는 어떻게 쓸 수 있다? A의 m
A의 M.
음.
곱하기 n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예.
네.
돼요?
네.
얘는 또 선생님 보세요.
네.
얘하고 얘가 자리 바뀌어도 돼요. N하고 M이 이렇게 자리 바뀌어도 돼요. 왜냐하면 n 곱하기 m이나 m 곱하기 n이나 같은 거잖아.
네.
네.
2 곱하기 3이나 3 곱하기 2는 같아요, 안 같아요?
같아요.
같죠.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네.
굉장히 지금 어려운 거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 5의 제곱에 세제곱 이렇게 돼 있어요. 얘는 5의 몇 제곱?
5의 6제곱.
6.
더하면 안 돼요?
네.
2, 3은?
6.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네.
이거는 곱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봐요. 2의 세제곱 곱하기 2의 4제곱.
그건 더해.
이건 2가 몇 개 있다는 거예요?
7개.
자, 얘는 2가 3개죠?
네.
네.
2죠? 얘는 2가 몇 개 있어요? 4개죠?
네.
그럼 총 2가 몇 개예요?
7개.
7개죠?
네.
그때는 3하고 4도 해서 7개 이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네.
되니 안 되니? 그래서 지수에서 밑이 같을 때 곱하기에서는 지수끼리 더한다는 거예요.
네.
선생님 따라해봐요. 밑이 같을 때 곱하기는 지수끼리 더한다.
밑이 같을 때 곱하기는 지수끼리 더한다.
밑이 같을 때 곱하기에서는 지수끼리 더한다.
밑이 같을 때 곱하기에서는 지수끼리 더한다.
자, 봐. 2의 5제곱 나누기 2의 세제곱 이렇게 할게요.
네.
밑이 같을 때
밑이 같을 때 나누기에서는 지수끼리 뺀다.
나누기에서는 지수끼리 뺀다. 빼면 뭐예요? 5에서 3 빼니까 2의 2제곱 이렇게 돼요.
2.
이유가 왜 그러냐면 2가 몇 마리? 5마리 맞아 안 맞아? 어?
맞아요.
이게 5마리. 나누기라는 건 분수로 할 수 있죠?
네.
2가 몇 마리? 3마리 맞죠?
네.
3마리가 지워져 안 지워져 이렇게.
지워져요.
2가 몇 마리? 아, 2가 2마리 이렇게 돼. 2마리. 빼면 돼. 5에 3 빼야 2가 되는 거야. 5를 3으로 나누면 안 돼요?
네.
그래서 요런 개념들 잘 이해해주고 나중에 선생님이 이게 어디까지 가냐면 따라해봐.
네.
지수의 확장.
지수의 확장.
뭐라고?
지수의 확장.
지수의 확장은 고등학교 2학년까지 갑니다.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이 기본적인 걸 통해서 조금 해놔야 선생님이 지수의 확장까지 쭉쭉쭉쭉 할 수 있어요. 오케이?
네.
그러면 여러분이 이해는 안 돼요. 이해는 왜 안 돼요? 이거는 안 된단 말이에요. 선생님 봐요. 2의 5제곱 곱하기 2의 4제곱이 뭐예요?
2의 9제곱.
2의 9제곱이죠. 5하고 4도에서 9제곱 맞아요?
네.
요건 이해가 된단 말이에요.
네.
그죠? 그죠? 그런데 2의 3분의 1제곱 곱하기 2의 4분의 1제곱.
이러면 12분의
이러면 어떻게 해야 돼? 이거는 봐봐. 아까처럼 얘 지수끼리 더했어요? 안 더했어요?
S.
더했죠? 근데 이건 니네 모르잖아. 2의 3분의 1 제곱이 뭐야?
네.
<laughs> 안 되잖아.
2의 3분의 1 제곱.
통분하면
모르겠죠? 뭔 거 같아?
2가 3분의 1개 있는 거니까 아닌가?
2의 2의 12분의 7제곱.
그래서 그렇지. 여기 2분의. 왜냐면 이거는 뭔지는 모르지만 지수끼리는 더하는 거 알아요, 몰라요?
네.
알아요.
밑이 같을 때 곱하기는 지수끼리 더하니까 3분의 1하고 4분의 1 더해야 안 돼요? 더할 수 있다는 거예요.
더하면 돼요.
그러면 통분하면 12죠.
12분의 7, 7.
12. 4, 3이니까 더하면 7이죠.
네.
네.
그래서 2의 12분의 7제곱이라고 쓸 수 있다고요.
네.
네.
그런데 요거를 이제 중학교나 초등학교 상태에서 요걸 보고서 어? 2의 3분의 1제곱 뭐지? 이렇게 하면 모르는 거예요.
네.
알았죠?
네.
네.
그래서 이 지수법칙을 이용해서 하는 방법대로는 가능하다는 걸 좀 기억을 해줘야 돼요.
네.
그래서 보통은 이 지수가 자연수잖아요.
네.
그죠? 그래서
네.
네.
중학교 때는 자연수 정도에서 배우는 거야.
네.
근데 자연수 말고 뭐 있어요? 정수 배웠어요?
분수 배웠어요.
안 배웠어요? 배운 사람도 있고 안 배운 사람도 있겠죠? 정수가 뭐예요?
정수는 잘.
양의 정수.
음의 정수.
음의 정수.
네.
0, 음의 정수 이렇게 나오죠.
음의 정수. 네.
네.
양의 정수를 뭐라 해요?
플러스.
이걸 뭐라 해요?
자연수.
이걸 자연수죠. Natural number.
아, 네.
Natural. 오케이? Natural number. 1, 1, 2, 3야. 1, 2, 3 이런 거. 맞아요?
네.
근데 0은 양의 정수도 아니고 음의 정수도 아닌 거예요.
네네네. 그냥 0. 네.
음의 정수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이런 것들을 얘기해요. 그죠?
네.
네.
이걸 다 합해서 뭐라 해요?
정수.
정수.
정수라고 말을 해요. 그래서 이 정수 말고 뭐가 있어요?
정수 말고요.
분수가 있어요. 분수.
네.
네.
정수하고 분수를 합해서 뭐라 해요?
아, 그게.
정수랑 유리수.
이걸 유리수라고 해요.
아, 맞다. 유리수.
그래서 분수 말고 소수도 있잖아요.
네.
네.
2분의 1, 3분의 1 이런 거 있잖아. 5분의 1. 그죠? 분수죠?
네.
0.1, 0.27 이런 거 소수죠?
네.
네.
이런 걸 합해서 분수 소수라고 해요.
유리수.
네.
이런 것까지 합해서 유리수라고 한다고요.
네.
네.
유리수 말고 뭐 있어요?
유리수 말고요.
자연수. 유리수 말고.
안 배워서 모르죠 뭐. 무리수가 있어요. 무리수.
아, 무한수수.
아, 무리수.
무리수가 뭐 있냐면 루트 2, 루트 3, 파이 이런 걸
구할 수 없는 수.
네.
네.
무리수라고 해요.
3.14
어?
3.14.
파이. 네.
이런 걸 무리수라고 해요. 루트 2, 루트 3, 파이 이런 거.
네.
네.
이런 걸 무리수라고 해요. 그럼 유리수하고 무리수를 합해서 또 뭐라고 할까요?
아.
수.
실수하지 마.
<laughs> 네.
알았죠?
네.
유리수, 무리수 합해서 뭐라고 해요?
실수.
실수.
실수라고 해요. 실수. 이거 아직 안 배웠어요. 그죠?
네.
네.
실수 말고 또 뭐 있을까요?
어, 어,
실수 말고 실제수 말고 가짜수.
허수.
허수.
아.
실수하고 허수를 합해서 뭐라고 할까요? 복소수라고 해요. 뭐라고?
복소수.
복소수까지 가요. 그래서 요 복소수까지 가는 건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울 거예요.
아.
그러니까 너무 어려울 건 없어. 내가 다 가르쳐 줄 거니까.
네.
걱정하지 마.
아, 실수까지는 할 수 있겠네.
그래 실수까지는 할 수 있어. 다 가르쳐 줄게. 천천히 step by step 다 가르쳐 줄게. 근데 너네들이 선생님 말만 잘 들으면 돼.
Step by step.
알았죠?
네.
그래서 이거 너무 어려워요. 괜찮아. 어렵다고 생각 하나도 없어. 그냥 있다는 건 살짝 보여준 거고, 그 다음에는 요 정도 하고 계속해서 나갈 거야. 그러니까 이거 하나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것들을 하면서 우리가 어디로 가고 뭘 해야 될지 쫙 잡아가야 되는 거야.
네.
알았죠?
예.
네.
그리고 방법에 따라서 쉽게가 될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어요. 알았죠?
네.
네.
여러분이 많이 알면 알수록 되게 쉬워져요.
네.
알았죠?
네.
네.
예를 들어서 학원까지 오는 길이 있는데 자기가 오는 길이 있잖아, 그지?
네.
네.
뭐 자전거 타고 올 수도 있고 또 차 타고 올 수도 있고 걸어올 수도 있고, 그지?
걸어올 수.
네.
시간이 없을 때는 아빠가 데려다 주면 빨리 올 수도 있고, 그지?
네.
길도 여러 가지, 빠르게 올 수도 있고 느리게 갈 수도 있고. 근데 차로 올랬더니 저기서 막 공사해가지고 그 차가 못 가. 그럼 다른 길로 이렇게 가야지, 그지?
네.
방법이 여러 가지야. 그래서 수학을 알면 알수록 여러 가지 방법으로 여러분이 쉽게도 할 수 있고 재밌게도 할 수 있고 그래.
네.
그래서 한 가지 방법만 있는 게 아니니까 잘 배워두고, 이 문제 하나를 하기 위해서 한 게 아니에요. 이것도 알아두면서 이게 거듭제곱으로 어떻게 되는지를 알면 되게 쉬운데, 그거로 안 하면 어떻게 돼? 다 곱해가지고 결국 뭐의 전체 제곱인지를 생각하는 게 기본적인 상태일 수밖에 없는 거지, 그지?
네.
네.
여러 가지 선생님 알려줄게 나중에.
네.
그래서 지금 그 아린이 하는 거 보면서 선생님이 아, 지수법칙을 조금 더 알고 있으면 훨씬 더 유용하겠구나라는 생각에서 살짝 건드려줘 봤어요.
네.
근데 지금 몰라도 돼요. 선생님 또 해줄 거니까. 그래서 지수 쪽을 다 하게 되면 굉장히 쉬워지고 하니까 그렇게 알고.
네.
자, 여기까지 됐나요?
네.
네.
자, 그러면은 그 뒤에 아린이 다 했어 벌써?
네.
다른 사람들 뒤에 해봐요.